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눈을 딱 꽂으셨고, 지금 보면 저는 이게 밴드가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근데 이거보다 한 반 정도 되는 사이즈 사면은 여러 번 묶지 않아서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 밴드로 묶었고, 그리고 여기 이 바느질 된 부분 있죠? 그게 발 가운데 요 사이로 들어가게끔, 여기도 마찬가지 이 바느질 된 부분이 발 사이로 들어가게끔, 앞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발 4개를 다 묶었으면, 그리고 항상 머리는 수험생 오른손 쪽 요쪽에 머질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머리는 요쪽. 지금 보시면 귀가 이렇게 양쪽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은 이렇게 귀 요 모양의 천이 있어요. 이게 실견에도 이 정도 사이즈의 귀가 있거든요, 푸들이. 그럼 귀 밑으로, 여기 귀 살 밑으로 해서 고무줄을 해서 묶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게 털이 이렇게 붕해서 있으면은 이 우기 부분을 커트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가려져서, 그래서 임시로 묶어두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꽉 묶으실 필요는 없어요, 발처럼. 그래서 느슨하게 묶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만 빠지지만 않게끔. 그래서 이렇게 묶으신 게 딱 시험 보기 전 준비 단계예요. 그래서 지금 다 한 게 지금 보면 위그 꼈고, 그리고 고무줄 다 묶으셨고, 그 다음에 빠진 게 또 하나 있어요. 요 배 부분 있잖아요. 이 배 부분에 이 찍찍이라고 하죠. 이렇게 붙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붙여도 떨어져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그냥 집에서 아니면 옷핀으로 고정을 하든지 아니면 아예 박음질을 해오세요. 그러면 이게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고무줄 묶어서 흔들림을 방지한 것처럼 아예 꼬매서 오시면은 흔들리지 않겠죠. 그래서 그거를 묶으시고, 그러면 이게 딱 준비 끝! 시험 보기 전에, 실기 시험 보기 전에. 그래서 이렇게 정면은 이렇게, 측면은 이렇게, 그래서 꼬리까지. 꼬리를 빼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이렇게 털은 준비해 놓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눈, 코, 입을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만져보면 구멍이 뽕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찾아서 털을 이렇게 갈라요. 지금 손으로 확인했을 때 한 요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런 송곳으로 이렇게 구멍을 조금 사이즈를 넓혀주시고, 견체가 올 때 이렇게 봉투에 이렇게 눈, 코, 입이 넣어서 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입에 이렇게 조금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게, 푸들은 눈이 다이아몬드처럼 생겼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끼우시는데 한쪽 눈을 꼈고 반대편도 홈을 찾아서 송곳으로 여유롭게 좀 이렇게 뚫어주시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눈을 딱 꽂으셨고, 그 다음 코! 코도 보시면 여기 박음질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박음질한 부분을 좀 피해서 밑으로 하면 홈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유롭게 좀 홈을 더 좀 크게 만들어주시고, 그러면 지금 보시면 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좀 손으로 눌릴게요.
이렇게 해서 눈, 코, 입이 이렇게 껴져 있어야 돼요. 그 눈하고 코를 다 낀 다음에 꼬리도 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우리 좌골 있잖아요. 좌골 약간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홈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홈을 찾아서 이렇게 좀 더 넓힌 다음에 그 다음에 꼬리를 이렇게 끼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꼬리까지 다 준비를 하고 그 다음 쇼핑백에 넣어서 그렇게 시험을 보러 오시면 돼요.
꼬리까지 껴서 하는 거예요?
껴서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구멍, 홈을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뚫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꼬리는 빼고 같이 이렇게 쇼핑백에 넣어서 가져오시면 돼요. 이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순서 우리가 다시 되짚어 보면 처음에 위그가 딱 오면 이제 몸통이 나오고 그 다음에 꼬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시간을 투자해서 풀으시고 그 다음 견체에 끼우시고 그 다음 고무줄로 묶으시고 그리고 여기 바느실 해오시고 그 다음 꼬리도 마찬가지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눈, 코, 입 이렇게 끼우시고 이게 시험 전 준비 단계예요. 그래서 시험 응시하기 전에 이렇게 다 준비해서 고무줄까지 다 준비해서 온 다음에 이제 초벌 재벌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라도 빠지면 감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잊어먹지 마시고 그리고 하나라도 빼먹지 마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딱 준비해서 그냥 그 가방에 넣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이렇게 집에서 다 한 다음에 준비를 다 하신 다음에 큰 쇼핑백 같은 거나 아니면 배낭에 넣으셔서 오시면은 되고요. 그 대신 흰 바구니 저희 이제 시험 볼 때 흰 바구니 준비하시잖아요. 거기에 도구들, slicker brush, comb, 가위, 그리고 클리퍼 그렇게 해서 도구들을 준비해서 가져오시면 돼요.